씨젠 마지막으로 오늘 씨젠 보고 오늘 방송 마무리 지을게요. 씨젠을 지난주에 너무 간단하게 봐드리고 복잡하게 봐드리기를 바라시는 마음에 제가 그러면 다음 주에 오시면 다시 분석을 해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놓고 봤는데 평단이 너무 높으셔. <laughs> 18만 1,000원이면 18만 1,000원이면 평단이 너무 높으세요. 자, 18만 1,000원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지금 주봉이거든요. 주봉상 18만 1,000원이면은요 22평선입니다. 18만 1,560원이죠. 여기서 보니까 좀 그렇다. 여기서 보죠. 자, 22평선 18만 1,560원이거든요. 요 빨강선이 그렇습니다. 근데 이 빨강선은 지금 가격이 이 빨강선 아래에 있기 때문에 쭉쭉쭉쭉 내려올 거고요. 쭉쭉쭉쭉 내려오고 가격은 위로 여기에서 하락을 마치고 올라가더라도 요 빨강선에 맞고 저항받고 내려올 가능성이 커요. 이유는 올라갈 때는 이렇게 파동을 그리고 올라갑니다. 근데 떨어질 때는 작은 파동 한 번 있었고 이게 조정인가 싶을 만한 그런 지점이 몇 번 있기는 했지만 계속해서 하락 중이거든요. 지금 하락이 끝났냐? 애매합니다. 사실은 하락이 끝나지 않았다고 보여져요. 매물대가 여기입니다. 매물대가 여기이기 때문에 요 아래에서 있을 때는 위로 끌려 올라가는 거고요. 요 위에 있으면 아래로 끌려 내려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전에 매물대는 아래쪽이었고 여기였고, 여기에서 워낙 많은 엄청나게 큰 양의 거래량이 터져버렸기 때문에 여기가 매물대가 된 거거든요. 그러면 얘가 위로 올라가 있을 때 여기에서는 굉장히 거북스러운 자리가 된 거예요. 그래서 떨어진 거고, 결국 얘는 매물대가 끌고 내려온 거 아닐까 싶습니다. 아래로는 122평선이 상승 중인데 바로 밑에 있어요. 그런데 122평선이 얼마죠? 92,700원이죠. 얘가 떨어지는 걸 지금 멈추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92,000원까지는 내려올 수도 있겠다. 그렇게까지 보여집니다. 그런데 아니다. 여기에서 상승, 이제 바닥 찍고 이제 상승하려고 한다라고 한다면 상승하다가도 다시 하락 움직임을 보일 거예요. 그렇게 예상되는 지점이 22평선입니다.
22평선이 이렇게 아래로 내려오고요. 62평선은 가던 길로 가겠죠? 가던 길로 가는데 이제 가격이 아래쪽에 있으니까 이렇게 완만해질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22평선은 아래로 내려올 거고요. 가격이 반등을 해서 위로 올라가다가 요 지점에서 만나지 않을까? 그러면 약 한 16만원, 16만 한 4천원, 16만 4천원, 5천원 요 정도에서 다시 저항받고 아래쪽으로 내려오지 않을까? 네, 그런 해석이 좀 나옵니다. 주봉상 그렇고요. 일봉상을 놓고 보면 제가 방금 16만 4천원, 5천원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여기에요. 그게 여기에요. 여기를 보면 제가 지금 이 선을 그은 요 16만 3천원짜리 요 자리는 여기 앞에 보세요. 앞에 상승을 이어갈 때 여길 뚫었네, 오예. 만약에 이게 저항선이다라고 본다면 오예? 근데 여기서 한번 확인하죠. 여기서 요 자리에서 한번 확인을 합니다. 상승하고 파동에 저점을 찍은 자리가 요 자리란 얘기예요. 그리고 올라가죠. 그리고 다시 지금 이쪽으로 내려왔습니다. 그쵸? 여기서 한번 튕겼죠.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튕겼죠. 저항 역할을, 지지 역할을 했네? 지지 역할을 했는데 지지 역할을 한 그 지지선을 아래로 뚫고 내려왔어요. 이제 상승을 한다 그러면 여기에서 저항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주봉상의 해석과 일봉상의 해석이 일치하죠. 그러면 일어날 확률이 조금 더 높다는 얘기입니다. 주봉상 좋은 흐름이 보이는데 일봉상 나쁜 흐름이 보여. 그럼 반반이거든요. 그런데 주봉상의 해석하고 일봉상의 해석이 얼추 맞아떨어지면 그거는 일어날 확률이 60, 70%를 상회해요, 보통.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그런 해석이 나옵니다. 얘를 한마디로 저항, 지지저항선으로 보여지는 거예요. 지지저항으로 그려지는 거예요. 지지받던 자리였고, 지지받던 자리를 뚫고 내려왔으니까 이제 회복을 하더라도 여기에서 저항을 받게 될 것이다. 제가 늘상 하는 얘기가 어떤 지지저항선을 이렇게 돌파를 하면 다시 한번 확인하러 간다. 그리고 확인을 하고 상승세가 끝나지 않았다면 확인을 하고 다시 이렇게 상승을 이어가는데 흔히 말하는 눌림목 자리를 그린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좋은 매수 자리가 된다 라고 늘상 말씀드리거든요. 꽃게 같다 이거. 그쵸?
근데 아무튼 그러는데 얘가 여기 저항선 지지받던 자리를 뚫고 내려왔고, 그러면 요번에 회복을 할 때 여기서 저항을 받을 것이다. 그게 16만 3천원 자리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일단 16만 3천원으로 가기 위해서는 22평선 지금 내려오고 있거든요. 14만원인데 여기를 1차로 뚫어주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위에 62평선 16만 9,500원에 있는데 아마 시간이 가면 갈수록 아래쪽으로 움직이겠죠. 그래서 16만 3천원 가까이 내려오면 가격이 그 위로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는데, 그렇다고 한다면 앞으로 한 열흘 안에, 이게 몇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거래일 기준으로 열흘 안에 회복을 한다면 16만 3천원 정도를 회복하고 다시 하락을 이어가지 않을까라는 결론입니다. 16만 2천원, 1,000원. 여기가 지금 여기부터 여기까지 폭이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이 선을 위아래로 한 칸만 움직여도 막 1,000원 단위로 움직이거든요. 지금 좀 정확히 보려고 움직여 봤더니 16만 2천원까지 내려오네요. 한 16만 2천원 정도 선에서 튕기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게 하는 게 맞아요. 16만원까지만 보시는 게 좋아요. 17만원, 욕심이 나서 17만원, 18만원. 아, 물론, 요런 해석도 가능해요. 요런 가능성도 있어요. 지금 요거를 지지저항선으로 봤잖아요, 우리가. 그런데 사실 튕긴 건 두 번밖에 안 되거든요. 두 번, 앞에도 한 번, 이렇게 세 번 튕긴 자리이기 때문에 얘가 움직이다가 이렇게 좀 뚝 떨어졌는데 갑자기 또 좋은 뭐 뉴스가 뜬다든가 아무튼 여러 가지 뭐 저가 매수가 들어온다든가 여러 가지 영향을 받아서 크게 회복을 해가지고 아주 강한 흐름으로 16만 2천원 부분을 아주 급격하게 빵 치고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 조금 더 두고 보셔도 됩니다. 그런데 꼬물꼬물 올라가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회복을 해가지고 여기 앞에 한번 여기 볼까요? 여기 보세요. 여기 이 저항선은 제가 아주 오래전에 그렸던 저항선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지지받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제가 이거를 지우지 않았다는 건 그런 기대감을 놓고 보고 있었기 때문에 지우지 않았을 거고, 이후에 여기 보세요. 튕기죠? 근데 뚫고 내려오죠? 그 다음에 여기 저항받고 내려오죠. 그리고 중간에서도 놀다가 여기에서 살짝 뚫기는 했지만 저항받고 다시 내려오고, 올라가다가 또 뚫기도 했는데 또 다시 내려오고, 이런 모습을 보입니다.
이런 모습이 이 오른쪽 끝에서도 일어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제 얘기는 여기서 위로 올라갈 수 있다. 살짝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졌다가 올라갔다, 이걸 반복할 수도 있다. 또 위로 그냥 팡 튀어 올라갈 수도 있다. 그러니까 여기를 뚫고 올라간다면 그러면 잠깐 기다리시라 이 얘기예요. 그리고 뚫고 올라갔는데 바로 얘처럼 뚫고 올라갔는데 바로 내려오더라. 그럼 바로 손절. 근데 다시 올라가더라. 그럼 여기에서 다시 매매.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다. 그러니까 요 자리가 16만 1,000원, 2,000원 요 자리가 아주 발빠르게 움직여야 되는 매수 매도 포인트다. 거래 포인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씨젠은 워낙에 그 바이오 이슈 때문에 급등을 한 종목이잖아요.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 바이오 관련주들이 실제로 매출을 내고 있는 회사는 몇 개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바이오 같은 좀 거품이 낀 종목들은 장기 투자 관점으로는 좀 부적절하다. 예, 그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